아, 맞아, 맞아. 모멘트데이. 맞아요. 더블 고랩을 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, 그러니까 제가 족저근막염이 아직 있거든요. 근데 더블 하면서 이제 사이드 칠 때마다 얘가 올라오더라고요. 아씨. 그래서 더블 고랩을 되게 오랫동안 피하고 있었는데, 그런 거 치고는 이틀 전에 깬 게 신기할 정도였으니까, 사실 그 노래 이번 더블 23 신곡들 중에서는 쉬운 편이라고는 하는데, 저한테는 감격할 만한 포인트였어요. <laughs> 아, 고랩 친 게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. 아, 오늘 사실 블랙 드래곤 깨야 되는데 체보 공부를 못하고 와가지고 그것도 하면 하겠던데. 막 철판 때리고 난리 났다. 와. 아, 얘도 랭업은 하겠다. 어렵네.
Wow, you're awesome! Wow!
아, 블랙 드래곤이요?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근데 또 저는 그런 걸 좋아해가지고. <laughs>